응.
근데 얼굴에 다 묻었어, 밤.
음, 음, 아,
엄마 좀 쳐다봐봐.
똥줄 났네, 똥줄.
이쁘다. 먹어, 또 먹어봐, 한번. 도현아, 먹어봐. 어떻게 먹는 거야?
이렇게.
우와.
우와.
우와, 너 진짜 잘 먹는다. 아구.
<laughs>
<laughs>
아니, 어떻게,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.
우와, 우와. 음.
아니, 잘 먹어요.
음, 너 여기서 여기서 먹어야죠. 여기서 먹어야 돼. 움직이지 말고 그냥 떨어지니까 부스러기가.
밤이 떨어져서.
음, 여기 앉아서 먹으면 정말 예쁘네.
할머니 이리 와요.
어, 알았어요.
이거, 이거 먹다요.
<laughs>
할머니 이거 먹다는데?
우와, 우와. 아, 맛있겠다. 너 진짜 잘 먹네.
맛있겠지?
음, 밤 좋아해요?
나 먹어요.
헉, 엄마도 주는 거야?
먹어.
아, 고마워요. 도훈이가 한번 먹어봐. 어떻게 먹는지 알려줘.
음.
우와, 이렇게 예쁘게 잘 먹네.
한 명 백 점 줬나 보다. 술렁이는 거 보니까.
나 이제 도망가 생각했어. 이거 먹어.
어, 되게 낮아.
어.
아, 노란색이 났는데.
꽃이다, 꽃이.